반갑습니다. 솔리드웍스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돌출하기와 돌출컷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약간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려하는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발생할 수 있, 있을 법한 그런 약간 변수들을 좀 다뤄볼 건데, 잘 따라오시면서 중간중간에 일시정지 하면서 좀 따라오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예, 되돌리기도 해보시고요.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일단 솔리드웍스 열어주시고요. 자, 새 문서에 들어가서 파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돌출하기를 좀 효율적으로 가볼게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돌출하기가 음, 여러 개를 돌출해야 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자, 정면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면에 스케치 들어오시고요. 어, 오늘은 요렇게 그려볼까요? 간단한 거 그래서 테스트 할게요. 예, 일단 대충 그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자, 제가 먼저 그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 자, 이런 도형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일시정지 해놓으시고 그리시면 되겠죠, 여러분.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네, 보시면은 중간에 이제 요선하고 요선이 추가됐어요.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좀 하늘색으로 좀 표시를 하면은, 음, 이렇게. 자, 좀 하늘색 보시면 되겠죠. 하늘색. 요게 제가 그린 거죠. 자, 드래그 할 때 조금 전에 제가 이상하게 드래그 됐는데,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요 올가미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올가미 선택. 이걸로 되어 있으면은 드래그 할 때 약간 올가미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올가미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그쵸? 약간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이건 별로 쓰임새가 별로 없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상자 선택 클릭을 하겠습니다. 요거 일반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선택이니까 혹시라도 이제 잘못 선택해서 그렇게 되어 있는 분들은 마우스 오른쪽 상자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스케치를 했으면은 어, 스케치 종료합니다. 자, 컨트롤 칠 눌러서 등각보기. 자, 입, 이게 우리가 입체로 보려면 이게 등각보기 되어 있어야 돼, 항상. 자, 지금 애 같은 경우는 이제 목적이 우리 기존 앞서 했던 강의에서는 이제 영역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만 돌출하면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이 영역은 두께가 삼십, 여기는 십, 또 여기도 십오. 그러니까 영역, 영역마다 틀리게 돌출하고 싶다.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게 가장 큰, 어, 문제점으로 이제 여러분들 다가올 수가 있어요. 또는 그렇다고 해서 일일이 하나씩 그릴 수는 없는 거고, 스케치를 좀 이렇게 확 그려놓고 돌출할 때 조절만 잘 해주시면은, 어, 굉장히 편하게 돌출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돌출 버튼 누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하늘색으로 선택이 안 되어 있는 상태죠. 혹시라도 하늘색으로 선택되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에스씨 한번 누르세요. 이렇게 영역이 여러 개일 때는요, 깔끔하게 이에스씨 누르고 시작할게요. 선택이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돌출 버튼 눌러서 선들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합니다. 아무거나. 자, 선 중에서 아무거나. 그러면은 처음에는 진짜 아무거나 선택해, 아무거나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스케치만 돌출이 안 되고 이제 이상하게 뭐 내가 원하지 않는 형태의 돌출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이, 이런 형태의 돌출이 아니에요. 자, 취소해 볼까요? 제가 원하는 건 여기까지만 요렇게 인식을 해서 여기까지만 돌출되기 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경계선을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를 클릭했더니 진짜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게 선택이 돼버린 거야. 내가 원하지도 않는 이런 식으로 돌출이 되고 있잖아요. 자, 이럴 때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돌출로 진짜 아무데나 클릭했어요. 이렇게 클릭했더니 내가 원하지 않는 형상이야. 그러면은 왼쪽에서 스케치 윤곽선이라는 걸 선택해서 delete로 지우면 돼요. 이 선택 프로파일이 현재 선택된 스케치를 의미하거든요. 요 스케치 일 번 윤곽선이 되어 있죠. 요거를 선택하고 delete를 하거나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삭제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예. delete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 삭제하시면 돼요. 예, 원래 delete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자, 지금 현재 여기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다가 직접 원하는 영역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세요. 이렇게 빨갛게 뜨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어, 이렇게 영역에 클릭하면 돼요. 그럼 내가 원하는 영역이 잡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두께를 삼십, 엔터하면 이게 삼십이 되죠. 확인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어? 그렇는데, 그런데 돌출이 한번 되니까 기존에 있던 스케치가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러면 내가 다시 아까 전에 이렇게 있던 스케치 여기를 또 선택을 해서 돌출을 따로 해야 되는데 지금 스케치가 사라지니까 돌출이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왼쪽에서 내가 이제 앞서 강의에서 설명한 적이 있어요. 왼쪽 디자인 트리에 현재 보스 돌출이 된 게 확인이 되는데 그 왼쪽에 보면은 플러스 버튼 또는 이게 화살표 버튼을 눌러봐라. 그럼 그 밑에 스케치가 있는데 그 스케치가 투명하게 바뀌어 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가시성이 꺼져 있다. 안 보이게 해놓은 상태다. 자동으로. 그러면 이 스케치한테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안경, 선글라스죠. 안경 모양 또는 돋보기 모양이 될 수도 있고 눈 모양이 될 수도 있고, 마우스 올려놓으면요, 이렇게 보이기가 떠요. 예. 자, 선글라스 또는 눈 클릭하시면은 다시 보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이콘도 투명했던 게 다시 색깔이 입혀졌죠. 자, 이래서 스케치가 다시 보이니까 이제 다시 한번 돌출합니다. 돌출 클릭. 자, 원하는 선 아무거나 클릭을 해요. 자, 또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지 않는 형상이 돌출이 되면은 선택 프로파일에 가서 delete를 지우세요. 이렇게 delete를 지웠고요. delete이 잘 안되면 밑에 쪽을 한번 클릭하고 다시 클릭한 다음에 delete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영역에 가서 클릭을 하세요. 두께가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엔터. 자, 근데 자, 봐보세요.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처음 거 돌출할 때는 얘가 없었거든요. 바디 합치기라는 게 활성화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요, 기존에 이제 돌출된 게 하나 이상 있으면은 그 다음에 돌출할 때는 얘를 물어봐요. 이걸 물어봅니다. 즉, 기존에 있는 놈한테 얘가 합쳐지게 할래 말래. 즉, 지금은 바, 자동, 웬만하면 이제 바디 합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시면은 얘랑 얘는 하나의 덩어리가 돼요. 근데 혹시라도 얘를 별도로 놓고 싶다라고 가정하면은 얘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해제. 예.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체크를 많이 하겠죠. 합쳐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확인 한번 눌러볼까요? 예, 합치기 해놓은 상태에서 확인. 예, 그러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여기 경계선이 안 보이죠? 경계선이 안 보인다는 건 이제 이게 통으로 합쳐졌다는 얘기죠. 혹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컨트롤 Z로 돌렸고요. 돌출하기 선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하고, 자, 여기 보면 선택 프로파일에 들어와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 원하는 영역 클릭, 그리고 십 밀리미터인데 바디 합치기를 해제합니다. 해제하고 확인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예, 보세요. 딱 경계선이 생겼죠. 지금 보면은 예, 하나로 합쳐 있는 형태가 아니다. 그리고 어디를 보면 또 알 수 있냐면요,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solid body라는 항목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화살표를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플러스 버튼 열어보면은 보스 돌출이 두 개로 잡힙니다. 지금 현재. 그쵸? 만약에 이 두 개가 합쳐져 있으면요, 여기가 하나밖에 안 떠요. 덩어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자, 수정해 볼까요? 지금 마지막에 했던 돌출이 이제 이거 삼 번이죠. 요 놈을, 이 숫자는, 숫자는 왜 삼 번이 됐냐면요, 아까 전에 내가 첫 번째 돌출한 다음에 두 번째 돌출했거든요. 근데 걔를 취소하고 다시 새롭게 돌출하니까 이제 자동으로 삼 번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숫자는 의미가 없으니까 크게 뭐 연연하지 마세요. 숫자는. 자, 보스 돌출 마우스 오른, 여기 디자인 트리의 마우스 오른쪽, 그리고 피처 편집 들어갑니다. 피처 편집. 자, 피처 편집 들어왔으면 이제 바디 합치기를 해놓고 나오면 되겠죠. 확인. 자, 그럼 이제 여기 합쳐진 게 확인이 됐죠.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왼쪽에 solid body 자체가 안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차피 막 여러 개 있을 때는 뭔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그 solid body라는 것 자체가 안 나왔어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게 있었는데 합쳐지니까. 자, 다시 한번 마우스 클릭, 피처 편집, 바디 합치기를 해보면은 없어지죠, 갑자기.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합칠래 말래는 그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아, 여기까지 해볼까요? 맞아. 예. 돌출 버튼 클릭하고요. 여기 선 아무거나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선택 프로파일에 들어와서 delete, 그리고 영역에 클릭을 하고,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 엔터, 이런 식으로.
그리고 body 합치기를 해야겠죠? 확인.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스케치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왼쪽에 스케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아까 전에 보이기였는데 지금은 숨기기로 바뀌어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숨깁니다. 클릭하면 이제 더 이상 볼, 볼 필요가 없으니까 예, 숨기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도 했는데, 음, 한 가지 조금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어느 경우냐면은, 제가 돌아가 볼게요. 어, 스케치를 다시 보이게 해놓고, 예, 좀 돌아왔습니다. 컨트롤 Z로 돌아왔고요. 스케치의 마우스 우클릭 다시 보이게 해놨습니다. 일반적으로 돌출하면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되는데, 가끔 가다가 어떤 현상이 있냐면요. 선이 좀 많을 때, 선이 많거나 선 정리가 잘 안 되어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어떤 현상이 많이 있냐면은, 자, 스케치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얇은 피처라는 게 있는데요. 얇은 피처에 체크를 하면은 이렇게, 자, 앞에서 볼까요? 선한테, 이런 선한테 두께가 들어갑니다. 선한테, 그쵸? 네. 선한테 두께가 들어가요. 원래는 이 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선의, 선의 안쪽 영역이 인식받아서 이 영역이 통째로 이게 앞으로 당겨져야 되는데, 그 영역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이 선한테 두께가 입히고 그 두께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방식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예, 취소를 해놓고 다시 볼까요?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제가 그러면은 삭제를 해놓고 새 도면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건 뭔지 아셨죠, 여러분들? 그쵸? 예, 새 도면 열어서 테스트 해볼게요. 정면에 스케치. 자, 대충 그릴게요. 스케치는 지금 중요한 게 치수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대충 그려놓고 설명 좀 드려볼게요. 자, 스케치 종료하시고요. 컨트롤 칠. 자, 돌출 버튼 누릅니다. 음. 자, 이렇게 지금 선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돌출 버튼 누르니까 그냥 바로 튀어나오죠. 혹시 이게 바로 안 튀어나오신 분들은 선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그 영역이 튀어나오는 게 맞는데 이 얇은 피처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이제 앞에서 볼게요. 똑바로 보는 건 여기 정면이죠. 이거 컨트롤 일 눌러도 되고 또는 스페이스바 눌러서 하는 거 아시죠? 보시면은 이 그렸던 선한테 두께가 들어가는 거예요. 얇은 피처라는 게. 보시면 얇은 피처 해놓고 나서 여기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 두께가 십으로 들어가 있죠. 요거를 오로 줄여도 되죠. 오로 줄이면은 내가 그린 스케치로부터 위로, 반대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 한 방향으로의 옆에 보면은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두께가 십 밀리미터 들어가, 오 밀리미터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돌출의 두께는 이건데 돌출의 두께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얇은 피처는 이렇게 두께가 들어가는 거고, 또는 이렇게 두께가 들어가는 거고, 돌출의 두께는 요 방향으로 돌, 어, 두께가 들어가는 거죠.
자, 약간 좀 틀린 형상인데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이런 기능이 필요하다고 해서 설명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제 얇은 피처에서 한 방향으로 놓고 하게 되면은 이제 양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중간 평면으로 두시면은, 중간 평면으로 두시면은 내가 그린 스케치로부터 절반 절반이 이제 두께가 들어가겠죠. 위아래로. 또는 두 방향으로 놓게 되면은 위아래를 별도로 오와 뭐 삼 이렇게 삼십이 아니라 삼이죠. 삼. 예, 위로는 오, 밑으로는 삼 이렇게 별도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는 뭐 이렇게 십 밀리미터 되겠죠. 그렇죠? 이것도 중간 평면을 잡으면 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되시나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거의 용도를 알았어. 근데 이걸 내가 쓰-, 뭐 써먹고 싶을 때 쓰면 되는데 거의 그럴 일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솔직히 있긴 있지만 많지는 않을 건데, 이게 이 돌출 버튼 클릭하면은 일반적으로 보세요. 돌출 버튼 클릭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영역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이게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 어, 이상하네. 왜 영역 이게 튀어나오지 않고 뭐 이상하게 두께가 들어가지? 당황하지 말라는 거죠. 알고 봤더니 이게 자동으로 체크돼서 그러니까 이리 오셔서 얇은 피처를 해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내가 이걸 설명했던 이유는 이제 이 이유거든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스케치 선정리가 잘 안 되신 분들이거나 뭐 끝점이 잘 안 붙어 있거나 그러면은 이런 현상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뭐 이제 스케치 수정도 해봐야겠지만 다 맞는데도 이런 현상이 있으면은 저 왼쪽에 얇은 피처를 반드시 해제하셔야 돼요. 그렇죠? 저게 자동으로 체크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얇은 피처에 대한 기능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예, 대처 방법은 해제를 하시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해제하시면 잘 나오죠? 자, 확인 한번 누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얇은 피처가 무엇인지 설명을 좀 드렸어요. 예, 요거 기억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돌출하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뭐, 그 두 번째 강의죠. 돌출하기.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어, 이제 직접 스케치를 가져올 거예요. 이제 예제를, 예제를 가져와서 같이 그려가면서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들으시면서 뭔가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메일로, 예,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일 주소 여기 있고요. 자, 공부방 블로그 여기 오시면 이제 많은 강의가 올라와 있으니까, 예, 공부하셔도 되겠고요. 자, 여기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강의 듣기 전에. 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